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계십니까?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러서 네, 추석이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우선 네, 추석 전 네, 시장 잘 대응하셔서 즐거운 추석을 맞이하셨으면 좋겠고요. 보통 이제 연휴가 좀 길게 어, 있는 전주는 이 투자 심리가 다소 위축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거기에 더불어 어, 다음 주는 금요일날 미국의 선물옵션 만기일이 예정이 되어 있고, 추석 연휴가 끝난 이후에는 에프오엠씨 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죠. 그런 굵직굵직한 이벤트가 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리할 시장은 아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강한 종목 위주로 짧게 짧게 일단은 대응을 하면서 시장의 기회를 노리는 부분이 좀 더 네, 좋은 전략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먼저 전하면서 네, 주말 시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미 삼 대 지수가 사실 어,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죠. 먼저 생산자 물가 지수가 어, 시장 예상치보다 상승을 하면서 이런 부분이 인플레이션 우려를 야기하는 거죠. 소비자 물가 지수, 즉 시장의 물가보다도 더 문제가 되는 건 생산자 물가 지수라고 하는데요. 기업의 생산 원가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원자재 가격의 상승과 최근에 인건비 상승 등이 전체적으로 생산 물가를 올리게 된다면 이 부분이 다시 소비자 물가로 올라가고 그게 이제 인플레이션을 야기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이제 시장에서 우려하는 부분이라 시장을 좀 짓눌, 짓눌렀던 요인이 될 것이고, 거기에 델타 변이 확산이 여전히 경제 성장률에 대한 둔화를 어, 야기하고 있고, 또 애플의 반독점법 위반 판결에 따라서 네, 미국의 이 전세계 글로벌 일 위 기업이죠. 네, 그게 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전체적인 삼 대 지수가 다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이제 이 바이든과 시진핑의 좀 긍정적인 뭐 이슈가 좀 발생을 하면서 갭 상승을 출발을 했는데, 오히려 그 갭 이후에 갭을 다 메꾸면서 하락 마감한 부분은 다소 국내 증시에는 영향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차트로 보지 않고 뭐 말로 구두로 하자면은 뭐 야간 선물 같은 경우는 좀 올랐고 엠에스시아이 지수도 그렇게 큰 폭으로 빠지진 않았는데, 일단은 이 장 막판까지 하락 마감을 했던 미국 증시의 모습, 국내 증시 물론 이런 부분을 조금 유의하면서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먼저 어, 미 증시 한번 체크하고 구월 십일 마감 리뷰하고 다음 주 한번 시장에 대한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일단 미 증시 보시다시피 애플, 뭐 구글, 테슬라, 아마존 등 빅테크 기업들이 빠졌기 때문에 나스닥이 빠졌고요. 뭐 그런 걸 떠나서 전반적으로 다 빨가죠. 빨간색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 모습이 조금 부담이 되고, 뭐 반도체 쪽만 네, 이번에 좀 반등하는 모습이라 이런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갭상 이후에 밀렸기 때문에 사실 다 일 퍼센트 이상 하락한 걸로 봐야 됩니다. 그만큼 하락의 폭이 좀 깊었다라고 보여지고, 일단 우리가 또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은 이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에스앤피 오백 하루 오르고 지난주 내내 빠졌죠. 그리고 나스닥도 지금 중요한 구간에서, 그러니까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은 척 하다가 밀렸기 때문에 이 벌어진 괴리율 때문에 하락의 폭이 클 수도 있어요. 중심선을 이탈하는 모습 이후에는 받쳐줄 구간이 아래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다우지수가 조금 문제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다우가 미국에서 제일 약한데요. 다우 제일 약한데 이 밑에 깔려있는 육십일선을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째 이탈을 한 거죠. 그러면은 밑에 백이십 선을 이제 위협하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백이십 선 깨고 내려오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해요. 다시 좀 거시적으로 들어간다면, 거시적인 부분에서 미국 및 중국 거대 시장의 성장률 둔화 이슈가 지속적으로 지수의 걸림돌이 되는 과정 속에서 약간 단기적인 뚜렷한 모멘텀이 좀 부재한 상황입니다. 일단은 뭐 시장을 들어 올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냐, 경기부양책이죠. 경기부양책 혹은 기업의 실적 뭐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할 텐데, 어, 경기부양책 관련해서 이제 중국은 아마 추석 이후가 될 것이고, 미국도 이 경기부양책 관련한 인프라 투자가 다소 난항을 좀 보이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약간 시장에 차익 매물들이 나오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더군다나 이번 주 금요일 날은 미국의 선물옵션 동시 만기가 있습니다. 주가가 고점 구간에서 만기를 보일 때는 하방에 대한, 그 상방에 대한 이 제한적인 부분에 하방에 대한 베팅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서 그런 부분이 시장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구월 이십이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습니다. 이번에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은 나오지는 않겠으나 그래도 어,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시장은 관망 심리가 짙은 한 주가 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자, 개인들이 돈을 인출하기 위해서는 수요일까지는 주식을 팔아야 될 거예요. 화요일 날부터 아마 일정 부분 개인의 매도 심리가 작용할 텐데, 이런 부분이 오히려 기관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어지는지 정도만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화수 정도 지나서 시장이 변화가 보이는지 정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삼 분기 실적 가이던스 관련해서 최근 이차전지와 철강, 비철금속이 굉장히 좋아요. 거기에 화학색도 좋아서 삼 분기 실적 가이던스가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계속 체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이 가운데서는 좋은 종목군들도 분명히 눈에 좀 보였던 것 같네요. 그런 부분들 계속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naver, 카카오 급락 이후에 또 중국 엔터 규제에 따라서 뭐 하이브가 장중에 거의 십 퍼센트, 뭐 와이지엔터, 제이와이피, 에스엠 등등 강하게 좀 밀려왔는데, 일단 와이지엔터는 저는 좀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난번에도 엔터 나쁘게 보지는 않는다. 단지 지금 시장에서 정말로 강한 신고가 종목 위주로 좀 체크를 하고 있다 보니까 그렇고요. 제약바이오 돌아가면서 지금 투매죠. 이번에는 녹십자에서 또 급락이 나왔고, 뭐 스푸트니크 관련된 이제 프레스테지 바이오로직스, 프레스테지 바이오파마 등등 뭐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또 어, 안트로젠이 장중에 막 십오 퍼센트까지 밀리는 그 공포스러운 이 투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제약바이오 쪽을 계속 좀 조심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어, 물론 네, 학회 일정이 있는 종목군들, 모멘텀이 남아있는 쪽은 뭐 볼 수는 있겠죠. 그러나 이 치료제 쪽은 가급적이면 지금 안 보려고 생각을 해요. 가급적이면. 왜냐면 폭탄 돌리기가 좀 너무 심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거의 삼 주 정도 계속 지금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뭐 올라가는 거 분명히 있겠죠. 올라가는 거 있는데 그 소수의 종목 제외하고는 마지막에는 다 급락을 맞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꼭 잘 체크해야 됩니다. 이 주식은 어느 때 크게 깨지냐면은 이 버티다 버티다 마지막에 손절 물량이 쏟아지면서 나온 투매 구간에서 우리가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리스크 관리를 한다라는 거는 사전부터 다 진행이 됐어야죠. 이미 이제 투매가 시작되고 있는 섹터가 제약바이오이지 않나 라고 보여지네요. 자, 전기차 충전에서 정부의 전기차 무선 충전 샌드박스 승인과 현대차 사 분기 시범 이행 이슈가 있었죠. 일단은 마감 시황을 보고, 어, 마감 시황 국내 증시를 먼저 체크를 하고 이런 부분 넘어가죠. 장 초반에 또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은 저는 금요일날, 어, 라이브 방송에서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장 초반에 올라올 때는 좀 조심을 하고 좀 보는 게 좋을 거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가지고 있던 종목 장 초반에 매도를 좀 진행을 했고, 네, 떨어지는 구간에서 매수를 좀 진행을 해서, 어, 가지고 갔습니다. 일단은 어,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들의 선물 매수가 좀 이어지면서 일단은 증시를 좀 끌어올렸는데, 여전히, 네, 여전히 이 환율적인 부분이 다소 부담이 되는 거는 어, 좀 있는 것 같아요. 환율적인 부분에 좀 부담이 되는 건 있고, 지수적으로 이번에는 주봉 캔들을 좀 가지고 왔는데 코스닥 주봉 캔들에서는 네, 역 헤드앤숄더가 일단 일 차적으로 나왔습니다. 고점을 갱신을 못 해줬고, 다음 주에 국내 증시 즉 코스닥이 고점을 경신할 만한 모멘텀이 있느냐 없느냐를 따졌을 때 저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밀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겠죠. 밀릴 가능성이 이 다시금 재차 이 주봉의 이십일선을 깨고 내려오는 거는 그닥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네, 그닥 좋은 모습이 아니어서 이걸 깨고 내려오는지가 일단은 이 포인트고요. 코스피 지수가 상대적으로 많이 불안한 부분이 있어요. 어, 코스피 지수는 주봉 볼린저 밴드를 처음 훼손했기 때문에 다, 당연히 지난주는 반등을 예상을 할 수 있었고요. 다시 이 부분을 재차 이탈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이탈이 없는 상태에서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거예요. 이 볼린저 밴드를 이탈하고 재이탈할 때 눌림, 이탈하고 재이탈할 때 눌림. 근데 이 방향이 안 꺾여야 되는데 꺾이게 되는지 체크를 좀 해봐야 되겠죠. 급격한 여기서 급락을 보이기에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이러한 추세 구간에서 이 지지해줄 영역이 많기 때문에 삼천 포인트를 깨고 내려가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삼천 포인트 언저리에서는 어, 잡힐 텐데 변동성이 확대될 요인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 라고 보면서 시장을 봐야 되겠죠. 금요일날 국내 증시 보면 전기차 충전소 한 발 더 업그레이드 돼서 무선 충전 이슈가 강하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아침에 저는 아모센스를 추천을 했고요. 아모센스를 추천을 해서 어 이제 잡으신 분들도 있고 못 잡으신 분들도 있는데 굉장히 조금 시가 갭이 좀 크게 나왔어요. 구 점 육 퍼센트 시가 갭을 좀 들고 이런 구간에서 조금 있다가 돌파를 굉장히 빨리 했습니다. 굉장히 순식간에 좀 돌파가 나와서 말 그대로 시가 갭도 높은 상태에서 올라와서 굉장히 좀 강한 종목의 면모를 좀 보여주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보여주었다라고 되는데 일단 기사가 충분하지 않았다라는 관점에서 추가적인 급등보다도 네, 조금 밀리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모센스는 우리나라 차폐 기술 세계 최초 개발한 기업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찰을 이제는 해야 될 것 같고, 이 추세의 강력한 돌파가 나올 때 시세가 분출하죠. 여기에 동양 이엠피라는 종목도 이 무선 충전 관련된 종목으로 거대 거래량을 터쳤습니다. 일단 이런 종목군들 이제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윌링스, 전기차 충전 관련 종목이었죠. 충전 관련된 이 기자재가 들어가는 부분에서 오른 종목인데요. 일단 이 종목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삼 위 종목이기 때문에 뭐 추가 상승보다는 이제부터는 이런 종목이 있었다 정도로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원익 피엔이, 원익 피엔이 같은 경우는 단일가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보통 하는 형태를 그대로 저는 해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일가 이후에 바로 급락하는 모습, 이런 구간에 따라 들어가면은 좋을 일이 없겠죠. 그래서 원익 피엔이는 자기 시세를 다 준 것 같고, 추후에 이 만들어진 구간들, 최대 거래량이 터진 이런 구간들 정도 왔을 때 정도나 관심을 가질까. 네, 그 전에는 조금 네, 이쪽은 멀리에서 좀 바라보는 게 좋지 않나 싶고요. 디스플레이 쪽도 마찬가지예요. 파동이 일 차, 이 차, 삼 차 파동에서 여기서 더 가려면 연장 파동이 나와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전기차 충전에서 기존 플레이어들에서 다시 새로운 돈이 무선 충전으로 좀 옮겨갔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전기차 섹터 한번 보도록 하죠. 어차피 금요일 우리 시장을 보면은 이 전기차 충전, 애플 자동차 기업, 그 다음에 어, 건설 관련된 정책 테마가 줄 이뤘습니다. 아침에 이제 제가 오전 브리핑을 할 때 테마 브리핑을 많이 하는데요. 일단 현우산업을 시가에 좀 잡아서 사실은 저는 이 고점을 넘길 수 있는 거래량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좀 홀딩하다가 십사 퍼센트를 깨지는 구간에서 여기가 좀 이탈을 해서 반등할 때 전량 매도를 좀 했습니다. 현우산업 같은 경우는. 근데 애플카에 대한 모멘텀이 아직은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우산업이 여기 전체 대장주고요. 일단 파동으로 보면 일 파, 이 파, 삼 파를 다 했는데 주봉으로 한번 놓고 볼게요. 주봉, 월봉. 월봉에서 지금 볼 때 이 유의미한 구간을 일단 넘겨놨다 라는 관점에서 이 칠천 원을 강하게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힘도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월봉에서 일 차 파동, 이 차 파동, 삼 차 파동의 시작이라면, 그러니까 강한 윗꼬리 이후에 좀 밀렸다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유의미한 구간들은 존재하죠. 이런 구간들. 그러니까 만약에 많이 밀린다면 이런 구간에서의 흐름이 좀 체크가 필요할 것 같고, 엘지이노텍 다음 주에 이 애플 아이폰이 출시 예정입니다. 근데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는 실적적인 측면에서 지금 올해 영업이익이 일조를 예상을 하고 있죠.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애플카 모멘텀이 겹쳐진다면 실적과 모멘텀을 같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 사실 충분히 더 가고도 음, 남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강력한 매물대 구간에서 지금 매물 소화를 하는데 다음 주에 매물을 추가적으로 소화하면서 올라가는지 이 상방 추세를 넘겨놨기 때문에 애플, 엘지이노텍은 좀 체크가 필요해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이차전지 에코프로비엠 십조 매출 이슈가 네, 한 번 더 부각이 되면서 에코프로비엠이 금요일날 치고 나갔는데 이 구간이 좀 다소 높아 보였어요. 높아 보였는데 이 매물 소화로 시장에서는 해석을 했고, 매물 소화로 해석을 했고, 매물 소화 이후에 말 그대로 종가 무렵에 흐름에서 네, 이 추세, 추세를 돌려놓은 건 굉장히 좋았는데 시가가 전 좀 양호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시가가 이런 꺾이는 구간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바로 빠르게 좀 돌파가 나왔어요. 근데 이 돌파 때 따라붙지를 못해서 좀 재미를 못 봤는데 일단 에코프로 비엠이 쏘아 올린 이 신호탄이 전에 이제 목요일날 리뷰했던 SKC, 네, 에스케이씨라든지 어, 에코프로 그리고 엘엔에프까지 네, 해서 흐름이 좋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후성 먼저 좀 볼게요. 후성은 제가 물량을 좀 가지고 있었고요. 후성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이 종목의 저는 시나리오를 두 가지로 좀 봤습니다. 이 상태에서 돌파 이후에 밀렸다가 바로 올라가는 시나리오들이 있겠죠. 저도 이제 매매를 좀 해서 이거 같은 경우는 물량을 좀 들고 있었으니까 네, 이렇게 됐네요. 시가에서 눌릴 때 좀 잡고, 그러니까 했는데 마지막에는 일단은 조금 네, 물량을 정리하고 마지막 타점은 손절이 좀 나갔어요. 마지막 타점은 손절이 좀 나갔는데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깔끔하게 좀 올라가줬으면 강한 시세가 좀 나왔을 것 같은데 뚜렷한 이슈적인 부분이 나오지 않아서 좀 못 갔다라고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이런 캔들 이후에 이렇게 음봉이 나오면은 단기 고점일 확률이 또 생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좀 조심해서 좀 봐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어디까지 밀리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천보도 추세가 강하죠. 이십일선까지 밀리는 흐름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대주전자 재료가 사실 재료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재료적으로는 이 장기간의 박스를 이제 돌파시켰고, 어, 이 대주전자에서 하는 실리콘 음극재의 필요성이, 그리고 얘가 진행하는 캐파의 증설 능력이 향후 육십 배까지 늘어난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본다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육십 배를 본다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여전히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그래서 강한 추세 속에서 어디까지 밀리는지, 네, 밀리는 구간을 좀 체크를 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엔드디. 이엔드디는 뭐 매도 의견을 아직 드리지는 않았고요. 매도 의견을 아직 드리지 않았고, 에코프로 비엠이 십조의 이 양극재 계약을 했죠. 네, 양극재의 주 원료는 전구체입니다. 전구체는 중국에서 거의 대부분 한 뭐 상당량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 그 전구체를 하는 기업들이 사실 코스모 신소재, 그다음에 이엔드디, 즉 우리 국내 기업에 몇 개뿐이 없어요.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글로벌 양극재 일 위 기업의 네, 납품 가능성이 지금 임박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레벨업 가능성, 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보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금요일날 올라간 이슈죠. 전기차 무선 충전, 샌드박스와 현대차 전기차 서비스 길 열다 사 분기 중 시범 사업, 애플카 이슈. 그 다음에 이 이재명과 윤석열 내년 대선 앞두고 흐름에서 윤석열이 좀 최근에 악재들이 많이 나왔죠. 그러면서 이재명이 조금 더 지지율이 역전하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좀 보였습니다. 그리고 윤석열의 악재가 지금 기사로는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홍준표에게 반사 이익을 계속 줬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들이 굉장히 여전히 뜨겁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어 제가 매매했던 종목군들이 이제 다 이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이 안에 이 주도주는 몇 개 해가지고 뭐 에코프로 비엠, 에스케이아이티, 그리고 덕신하우징은 돌파로 매매를 했고, 일성건설도 돌파 매매를 좀 진행을 했고요. 마지막에 이제 상따를 하려다가 어, 이거는 좀 못하고 어, 넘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얘는 상한가 따라잡기를 좀 잡고 싶었었는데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많았어요. 근데 얘는 좀 못했고요.
아모센스, 동양이에프피, 윌링스, 네, 이 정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다음 주도 아마 정치 테마주 소수에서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나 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화학 섹터 좀 볼게요. 어, 제가 수요일날 효성 첨단 소재 언급을 좀 드렸죠. 효성 첨단 소재도 지금 강력하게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단 신고가 영역에서 결국은 이 신고가를 강하게 이탈하는지 아니면은 이 반등을 줬던 자리까지 내려오는지 일단은 체크를 하면서 지속 끌고 가야 될 것 같고, 금요일에는 효성 티앤씨가 리포트 이슈가 나오면서 좀 올랐죠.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실적이 좋기 때문에, 근데 이 백이십일 선 이평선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올라가기는 좀 어려워 보이고요. 효성, 효성도 반등의 힘이 좋아요. 즉 화학기업들이 지금 시장에서 나름 신고가를 치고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저는 그 중에서 애경유화를 어, 탁 찍어서 언급을 드렸죠. 올라가면서 반은 청산을 했고요. 오십 퍼센트 청산을 하고 밀렸을 때 재매수 의견을 드렸는데, 사실 아침에 지수 빠질 때 안 밀렸어요. 이 구간에서 재매수 의견을 드렸는데 안 밀려서 나머지 종목은 그대로 홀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십일월 달에 합병 이슈가 있고, 합병이 되면은 최소한 육천억의 value니까 앞으로도 추가 이십 퍼센트 상승의 이 valuation이 올라갈 가능성이 부단히 높다. 그리고 오천억짜리 기업이 올해 벌써 육백억을 했으면은 최소한 아무리 못 벌어도 이백억만, 사백억만 번다 쳤을 때 천억이잖아요. 오백억 회사가 천억 하면 잘한 거죠. 네, 잘한 거예요, 아주. 그러면은 육천억, 칠천억 가도 문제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쪽 업황이 좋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서 이번 이 대량의 거래량 수반하면서 나온 거래량은 신고가를 향해 가는 모습일 가능성이 좀 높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일단 뭐 당연히 리스크 관리는 필요하겠지만, 네, 이런 구간들 보면서 밀렸을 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만약에 밀린다면 십삼, 사만 원, 만 사천 원까지의 흐름도 열어놓고 보긴 해야 되는데, 이 돌파의 흐름이 저는 굉장히 좀 의미 있는 돌파의 모습이었다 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애경유화 지속적인 홀딩 보유 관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 네이버. 자, 카카오. 카카오는 의미 있는 구간에서 일단 반등이 나왔어요. 사실은 원칙적으로 제가 보는 대형주 기준에서 이런 자리는 매수 자리로, 어, 저희 회원님들한테 설명한 기법 자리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어, 이 구간은 사실 안 봤고요. 어, 조금 더 밀리는 걸 전 보고 싶습니다. 바로 올라가더라도 뭐 그 폭이 크지 않을 걸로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차라리 충분히 더 눌리는 걸 봐야 될 것 같고, naver도 마찬가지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시장이 보면은 하이브도 코스피 우량주들의 문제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하이브 어제는 녹십자 장중에 뭐 십오 퍼센트 빠졌었고요. 어, 안트로젠 얘도 급락이 이런 추세가 밀리는 종목군들을 보면은 장중에 뭐 십오 퍼센트씩 빠지는 거는 일도 아닌 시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두산 인프라코어 이 유상증자 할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하고, 어, 감자 이슈에 유상증자까지 나왔죠. 팔천억 유상증자입니다. 육천 얼마에 육천구백오십 원 정도인가? 십이월 팔일이라고 하는데, 어, 아마 이제 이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떨어질 때 굉장히 저는 크게 좀 떨어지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아마, 어, 월요일 날도 좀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제가 만약에 이 종목을 봐야 된다면, 볼 거라면 이, 이 종목을 한 번 더 매매를 해 본다면요. 이 종목을 매매를 해 본다면 이런 구간에 오면은 한 번 정도는 봐볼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 구천이백 원 정도 흐름이 온다면, 어, 낙주매매 정도로 한번 봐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주, 어, 종목 일정 간단하게만 좀 보고 나머지는 뭐 저녁 라이브 때 좀 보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 보니까 주말에 보니까 이제 이 부분에서 지천 주변도 확 바꾼다. 다음 주에 서울비전 이공삼공 이슈가 있죠. 그래서 일단 보통 지천 주변 하면 자연과 환경인데 고민이 많아요. 자연과 환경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관련된 이 부분도 엮여 있는 종목이어서 사실은 좋은 모멘텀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못 올라왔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천 그런 개발 쪽에서는 사실은 이게 맞을 텐데, 그래서 다음 주에 웹, 이 자연과 환경 한번 봐봐야 될 것 같고요. 지천 주변에 환경 부분을 바꾼다라는 거는 일단은 자연과 환경이 이쪽 관련해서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자연과 환경을 좀 체크를 해주는 게 좋겠다라고 좀 보여주고, 토스뱅크가 네, 주말에 이제, 어, 사전 신청을 받았습니다. 사전 신청을 받았는데 지금 보시면, 어, 대기자가 굉장히 많아요. 사십이만 오천. 네. 굉장히 많, 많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지분으로는 하나투자증권 그리고 최근 강했던 거는 한국전자인증이 되겠죠. 그래서 이쪽 월요일날 어떻게 움직이는지, 월요일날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 이슈들. 자, 그리고 천하의 머스크도 속수무책이다. 테슬라 사상 초유의 상황 발생했다 라고 합니다. 차량용 반도체 관련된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사실 금요일날 뭐 현대차나 기아 뭐 굉장히 아팠어요. 이게 애플카 이슈 때문에 오히려 이쪽이 좀 많이 맞았는데, 일단은 차량용 반도체 하나하나 보죠. 텔레칩스 현대차와 함께 개발하겠다. 그 이슈를 가지고 있고, 실적적인 부분이 좀 늘어나는 부분에서 이 구간에서 돌려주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어보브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이런 자리에서 거의 첫 스타트가 끊어졌던 구간 언저리에서 나오는 반등인데 역배열이라 일단은 좀 체크만 해놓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해성 디에스, 얘도 차량용 반도체죠. 그, 그나마 가장 위에 있는데 일단 체크만 해놓고 좀 보면 될 것 같나요. 자, 나머지 일정주들 같은 경우에는 차근차근 보시면서, 네, 차근차근 보시면서, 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 아직 조금 정리는 못했는데 뭐 시간이 되면, 네, 추가적으로 좀 정리를 해서, 네, 마감을 해 놓도록 하죠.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네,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